무한 다이스인데 내 눈앞에 커플이 있다면 커플을 이제 헤어지게 만드는 그런 템만 먹기. 버섯은 이제 도움이 안 되겠죠? 도박코인? 거미? 거미 좋다. 아니야, 너무 약하다 근데. 억까라뇨. 다 일리 있는 아이템만 바로 커플한테 이제 이거 <laughs> 너무 잔인한가? 이거 논란이 될 수 있겠는데? 바로 이제 똥 옆에 놔가지고 이렇게 <laughs> 똥 가방 이렇게 매거든요. 이런 느낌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오늘 엘리베이터에 타는데, 엘리베이터 기다리고 있는데 어떤 커플 둘이 오더라고. 근데 진짜 보통 사람이 있으면 이게 의식을 하잖아요. 난 내가 안 보인, 난 내가 투명 인간이 된 줄 알았어. 내가 있는데도 막 둘이서 <laughs> 오늘 뭐 할래? 응, 아, 응, 막 이러면서, 아, 나 황금만 갔지. 아, 나 너무 분해가지고 이거 황금만 간 것도 잊어버렸네. 막 그러는 거야. 엘리베이터 입구에서부터 타서도 막 둘이 껴안고, 어? 막 <laughs> 우리 뭐 먹을래? 막 이러는 거야. 와, 진짜 서러움 반, 화 반 그런 느낌? 뭐야, 똥이네? 그랬습니다. 예, 불과 방송 키기 전이니까 1시간 반 전에 있던 일인데, 아, 진짜 네, 서러워서, 어? 여자친구 만든다 내가, 어? 서러워서 여자친구 만들어. <gasps> 초등학생 때부터 날 봤다고? 와, 미쳤네. 자, 그 다음에 주사기. 바로 성장 호르몬 이렇게, 이게, 아, 너무 무섭다 이거는. 바로 그 커플, 어? 인생 네컷 찢은, 아니, <laughs> 인생 네컷 찍은 다음에, 아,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했을 때 바로 사진 조금 찢어가지고 이제 돌아왔을 때, <laughs> 인생 두 컷이요.
<laughs> 바로 그냥 인생 4컷, 인생 2컷으로 만들어버리기. 좋았다. <laughs> 인생 4컷 요즘 진짜 많이 찍잖아. 저 태어나서 인생 4컷을 딱 2번 찍어봤어요. 여자 사람 친구랑 딱 2번 찍어봤다. 근데 그거 너무 못생기게 나오던데? 요즘 또 바뀌었나요? 그때 여름이었는데 농자 사람 친구랑 찍었었어. 하얀 와이셔츠 찍고, 아니 입고 찍었었는데 되게 못생기게 나오더라. 나이스. 아, 돌로 제, 어? <laughs> 이렇게 위에를 가면 안 됩니다. 예. 가시관 뭐냐고요? 가시관은 뭐냐면 이제 한 분한테 머리 씌워가지고 서로 종교적인 갈등을 느끼게 <laughs> 하려는 뭐 그런 그림이죠. <laughs> 너 그런 데 다녀? 아, 아니 그게 아니고 제사를 지내야 된다니까? 아니 뭔 제사야. 그런 걸 왜 다니는 거야? 아, 이게 다 여보가 이 복의 길이 막혀 있어서 그래. 이런 느낌으로 만들겠습니다. 로이드 레이지. 화가 났죠? 지금 캐릭터 얼굴이? 연인들이 깨지는 가장 많은 이유가 뭡니까? 서로 싸움이에요. 싸움. 뭐 좋은 헤어짐? 이라는 건 사실상 1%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서로 이제 싸움에 의해서 헤어지는 게 가장 크다. 그래서 한쪽한테 몰래 이렇게 로이드 레이지를 주입해서 화가 나게 만들어. 그럼 서로 이제 싸움을 붙이는 거지. 아니 왜 이런 걸로 화내? 아니 R 누르라고. 내가 누르라 할 때 R을 누르라고. 아니 나 LOL 못하잖아. LOL 못하는데 너가 하자고 해서 하는 건데 왜 이렇게 화를 내? 아니 내가 화내고 싶어서 화내는 게 아니고 이거 랭크 게임이란 말이야. 약간 이렇게 해서 이제 서로 갈등을 이제 불러일으켜서 헤어지게 만든다. 뭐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마스카라입니다. 자, 이걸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마스카라를 사요. 마스카라를 사가지고 그 남성분 주머니에 슬쩍 넣어놔. 그럼 이제 둘이 이제 같이 집에 들어가서 이제 옷 정리하는데 여성분이 어? 이 마스카라 뭐야? 난 진짜 몰라. 모르는데 왜 주머니 들어있어? 아, 나 진짜 몰라. 이게 왜 내 주머니 들어있지? 이거 내가 쓰는 것도 아닌데? 뭐지? 이러면서 이제 서로 싸우는 거지. 불신이 생기는 거예요. 이 한 번 불신이 생기면은 쉽게 사그라들지 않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 마스카라를 사서 그 남성분 주머니에 슬쩍 넣어놓겠습니다. 경험담이냐고요? 아니요. <laughs> 저는 그런 적이 없는데요.
그거 내가 쓰는 거야? 에이, 마스카라 쓰는 남자가 몇이나 되겠어. 이거 뭐 성차별적인 발언 그런 거 아니었어요? 오, 이거 또 논란이 될 수 있겠는데? 그런 거 아니었습니다. <laughs> 불심이요? 아, 이게 또 논란이 될 수 있단 말이야, 충분히. 뭐 2023년, 아 2023년? 2032년 돼가지고 갑자기 그때 이제 뭐 남자들도 마스카라가 쓰는 시대가 왔는데 갑자기 내 영상이 알고리즘 타면서 이 대사가 또 나오는 거지. 마스카라 쓰는 남자가 어딨어요? 이게 대사 나와가지고 그때 가서 논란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아무튼 요즘 세대는 이제 많이 안 쓰니까 예, 뭐, 예, 일단 넘어가는 걸로. 잠옷이라. 파란 잠옷. 자, 커플들 한쪽 집에다가 잠옷을 이렇게 하나 넣어놔. 그러니까 남성분이면은 누가 봐도 여성스러운 잠옷을 넣어놔. 그러면 이제 여성분이 집에 놀러 왔을 때, 어? 이거 잠옷 여자 거 같은데 누구 거야? 이랬을 때 이제 또 이렇게 불신이 생기는 그런 <laughs> 느낌으로 <laughs> 그렇게 가겠습니다. 내 거야? <laughs> 그러면 이제 할 말이 없지만 그래도 사이즈가 여자 건데 입어봐. 봐봐, 안 맞잖아. 이렇게 돼가지고 또 싸움을 유발하게 해서 헤어지게 만들겠습니다. 나쁘지 않구만. 좋아, 여기까지. 잘 지금 커플 한 10커플 헤어졌다 지금. 다시 황금방을 좀 빨리 들어. 아, 내 스펙이 이게 헤어짐에 초점을 두다 보니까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아니야, 스토리 그럴싸하다니까. 다 제가 이제 경험담은 아니고요. 예. 다 이게 잘 생각해낸 스토리지. 자, 돌려봅시다. 이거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자, 이게 생긴 게 지금 에어팟 케이스처럼 생겼거든요? 어? 자기야. 자기 갤럭시 버즈 쓰는데 이 에어팟 케이스 누구 거야? 이렇게 돼가지고 아, 그거? 우리 그 갤럭시 버즈 커플로 쓰는데 이 에어팟 케이스 누구 거야? 해가지고 또 싸움을 유발해 보겠습니다. <laughs> 엄마 거? 어머니가 쓰시기엔 좀 케이스가 헬로키티인데? <laughs> 이거 어머니 거 맞아? 하게 해서 그때 그 임기응변으로 이제 넘어가지만 상대방에게 약간의 불신을 주는 그런 느낌으로 가자. 불신은 쌓이고 쌓이면 결국에 이게 폭발하거든요. 그렇게 만들겠습니다. 아! 엄마가 헬로키티를 좋아한다고? 어? 아니. 어머니는 헬로키티를 쓰면 안 된다가 아니고, 어휴, 아, 그런 게 아니고, 어휴, 아유, 이거는, 어휴. 어? 아니, 잠시만. 왜 이혼 서류가 집에 있어? 뭐 나랑 이혼이라도 하겠다는 거야? 라고 하게 만들겠습니다. 아니면은 이제 다르게 좀, 어? 왜 이혼 서류가 집에 있어? 결혼했었어? 이런 느낌으로 가겠습니다. 그 남성분 이름 알아내서 여기다 써가지고, 아! 부모님 이혼 서류라고? 자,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다들 잘 빠져나가시는데, 기다려봐. 네, 어마어마한 템을 가져와야겠구만. 빨리 황금마 빠르게. 자, 뭐가 있을까요? 아, 기다려봐. 왜 이렇게 요즘 살쪘어? <laughs> 요즘 관리 안 해? 이제 내가 편해진 거야? 라고 말하게 만들겠습니다. 아니, 너 나 처음 만났을 때 65kg였는데 지금 왜 105kg가 됐어? 이제 더 이상 내가 설레지가 않아? 라고 하게 해서 헤어짐을 한번 유발해 보겠습니다.
살쪄서 귀여워졌다고? 아니야. 살찌면은 아무래도 이게 귀여울 수가 없어. 너가 잘 먹여서? 나는 관리해서 그대로인데 왜 너만 살쪘어? 이렇게 될 수 있단 말이야. 좋아요. 그리고 어? 이거 누구 거야? 너 애 있어? <laughs> 너 애 있어? 이거 누구 거야? 이거 보니까 쓰던 건데? 새 거도 아니고. 이거 누구 거야? <laughs> 어? 이 애는 누구야? 이 애는 또 누군데? 사촌? 거짓말하지 마. 하나도 안 닮았는데. 뭔 사촌이야. 빨리 바른대로 말해. 죽고 싶은 거야? 천사가 되고 싶은 거야? 빨리 바른대로 말해. 이 젖꼭지랑 애 누구야? 누구 애야? 이렇게 헤어짐을 유발해 보겠습니다. 창의적이라고요? 제가 또 ISTP 중에서 가장 이제 F에 가까운 ISTP이기 때문에. 아니 너 그런 책 읽어? 너 왜 그런 책 읽어? 이게 뭐야? 너 왜 그런 거 봐? <laughs> 이렇게 해서 또 헤어질 수도 있고. 아우 많다. 너 왜 이상한 좀비책 같은 거 봐? 하, 좋았어. 뭘 먹지? 엄마의 면도날. 어? 아니 자기야, 이 면도날 딱 봐도 여자 건데? 집에 누구 왔었어? 뭐? 어머니? 어머니가 집에 와서 면도를 왜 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너 뭔가 나한테 숨기고 있는 거 아니야? 어? 이 술 뭐야? 뜯어져 있는데? 술도 마셨어? 그 면도한 그 여자랑? 그래, 그럼 그 면도한 여자랑 사겨. 왜 나랑 사겨? 이거 보니까 양 보니까 너 주량이랑 맞지도 않는 것 같은데? 이거 둘이 마신 것 같은데? 이렇게 되는 스토리로 가겠습니다. <laughs> 아빠 양주? 너 혼자 살잖아.
그 정도 의심된 병이라고? 아니지. 앞에서는 그냥 넘어갔잖아. 이게 쌓이고 쌓이니까 이제 이런 사소한 거에 이제 이렇게 화를 내는 거예요. 트러블이 생기는 거야. 연애 안 해봤구나. 이렇게 쌓이고 쌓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이제 눈만 마주쳐도 이제 싸우는 단계란 말이야. 눈만 마주쳐도? 그러니까 뭘 먹어야 되나. 이 사과 뭐야? 누가 한 입 먹었는데? 잠깐만. 아에바. 너가 먹은 건 아닌데? 그 치아 사이사이가 좀, 이 치아 뼈 구조가 좀 작은 걸로 봐서는 맞네. 나랑 맞네. 근데 또 내 건 아닌 게 다른 여자가 먹었구나. 이렇게 되는 걸로. <clears throat> 이 인생 내 건 뭐야? <laughs> 어? 딴 여잔데? 이거 누구랑 찍은 거야? 여사친? 여사친이랑 인생 네 컷을 찍어? 내가 있는데? 이렇게 되는 걸로. 어? 텔레포트 까비. 그 정도 의심이면 사회생활 가능하냐고? 이제 그 남자친구분이 너무 이제 믿음을 못 준 거지. 이건 어쩔 수 없어. 평소에 믿음을 줬더라면 인생 내 컷 찍었어? 잘 나왔네? 이 정도로 넘어갔겠지만 왜 무조건 불륜이냐고요? 아니, 불륜은 아닙니다. 그저 사소한 트러블일 뿐이지. 뭐 지금 남자 쪽이 바람을 폈다 그런 건 아니에요. 자, <laughs> 이 립스틱 뭐야? <laughs> 립스틱 뭐야? 이거 새로 나온 건데? 신상이네. 어? 좀 썼는데? 이거 뭐야? 이거 내가 쓰는 것도 아니고 누구 거야? <laughs> 어허, 여장이 취미라. 그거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장할 때 입는 옷은 어딨어? 옷장이 하나도 없던데. 그건 어딨어?
아까 잠옷이요? 오. <laughs> 천재인데? 오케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하세요. 이 수녀복 뭐야? 아, 여장? 잘못 먹었네? 수녀님으로 여장하는 게 취미라. 오케이, 넘어가겠습니다. 서로 싸우게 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천사방이 이제 없는 것 같은데? <laughs> 하나 생각났다. 오늘 뭐 잘 갔다 왔어? 여자, 그 초등학교 동창? 여자애 잘 만나고 왔어? 아, 그래? 네, 잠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심장이 이렇게 뜨거워? 불타는데? 그 여자 사람 친구가 좋았나봐? 왜 이렇게 심장이 뜨겁지? 오, 너를 위해 준비한 불타는 심장이다? 오케이, 넘어가겠습니다. 에, 뭐 그래? 또 뭐 있지? 이 향수 누구 거야? 내 건 아닌데? 나 이 향 싫어하는데? 이 향 누구 거야? 어? 여기 왜 렌즈가 떨어져 있어? 너 렌즈 안 쓰잖아. 향수가 엄마 거라고? 렌즈 여동생? 너 외동인데? 너 혼자 사는데 여동생이 여기까지 자취방까지 와서, 오빠 자취방까지 와서 렌즈를 흘리고 간다고? 그것도 한쪽만? 말이 안 되는데? 왜 거짓말해? <laughs> 왜 거짓말해? 이미 한 <laughs> 60명 헤어졌습니다. 아, 이제 마지막 또 뭐가 있지? 잠깐만.
뭐 없나? 어? 일로 와봐. 우리 갤럭시 워치 쓰잖아. 근데 이 애플워치는 누구 거야? 보니까 이게 막 보니까 <laughs> 여자 건데? 내 건 아니고. 그 가족끼리 다 갤럭시 쓴다 그러지 않았어? 이 애플워치 뭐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빨리 설명해. 이 누구 거야? 딴 여자가 놓고 갔네. 어? 헤어져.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아, 이제 뭐 없나? 이제 뭐가 없네. 이 속옷 뭐야? 왜 이런 속옷이 너네 집에 있어? 아니, 너 거랑 사이즈가 이게 남자용이 아닌데? 아, 남자 속옷이네, 근데. 그럼 이거는 여성분 집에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남성분이 놀러를 갔는데, 여자친구네 놀러 갔는데 발견이 된 거지. 이게 뭐야? 남자 건데? 이게 뭐야? 누구 거야? 아, 그거? 아. <laughs> 이렇게 해서 헤어지게 만들겠습니다. 에이, 벗어놓고 갔다녀. 그, 저, 뭐야, 어? 오, 잠시만. <laughs> 오, 소름. 여자 집에 남자 구두, 팬티 같은 거 갖다 놔야, 어? 덜 불안하지. 오, 아, 전혀 예상치 못했어. 근데 요즘은 그런 거 있잖아요. 막, 그 뭐지? 비대면으로 다 배달이 되는데, 옛날에는 배달원이 집에 들어와서, 그러니까 문 앞에서 이제 결제하고 그런 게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가지고 막 혼자 사시는 분들 뭐 일부러 남자 신발, 남자 구두 같은 거 이렇게 막 여러 개 놓고, 진짜 그런 게 있었거든.
위험하긴 해, 그지? 아, 매직머시를 먹을 만한 방법이 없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일단 돌리자. 제가 또 양심이 있거든요. 틀이라뇨. 틀이라뇨. 자, 이게 아마 마지막 아이템이 될 텐데 뭘로 헤어지게 만들어 볼까? 이 장미 뭐야? 나 최근에 선물한 꽃은 노란색이었는데 이 빨간 장미 뭐야? 아, 이거 친구한테 받았어? 친구? 친구 누구? 아이 아, 있어 친구. 아이, 너가 무슨 어? 내 친구 전부 다 알아? 이렇게 해가지고 어? 서로 <laughs> 말싸움을 이렇게 또 이렇게 어? <laughs> 아, 아무튼 오늘 무한 다이스 커플들을 헤어지게 만드는 아이템만 먹기 해서 이렇게 먹었는데 정말 예, 이게 또 맞네요. 그죠? <laughs> 그리고 오늘 했던 발언들이 논란이 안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아까 뭐 어머니가 쓰는 뭐 그런 거, 헬로키티 뭐 그런 거, 예, 논란이 안 됐으면 좋겠고요. 어우, 아이 또 왜 그러세요? 아유, 그런 뜻이 아니고 보통 이제 어머니들은 헬로키티를 잘 안 쓰니까, 아이 그런다는 게 아니고 쓸 수도 있는데, 아휴. <laughs> 아무튼 예, 아유, 다 이제 그냥 제 상상 속의 소설들이니까 재미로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검은 바탕에 죄송합니다요. 에이, 아닐 거야. 내일도 웃으면서 방송 키자고. 여기까지.